오이! 옵사이드 옵사이드. 와 그만. 일단 일단 MVP 제외.
아.
일단 MVP 제외. 맞아.
MOM 먹으려고 일부러
이거 3분만 더 하면 돼. 말을 해줘야 되나?
뭐
그 시간 되면?
되면 아 내가
오.
아 콩공이 힘내야 되는데 맞아
그니까 아, 씨. 아 근데 연장은 개반이야.
아
<laughs> 연장까지는 안 하고 싶어.
재밌어지려면
그긴 한데.
대학원생이 몇 명이야?
최대 3명 아 4명인가?
어, 각 팀당 4명씩.
약간 와일드카드 같은 거?
어.
어 그런 느낌?
오이. 오, 진짜 몸싸움을 너무 세게 하는데?
어이 느낌
<laughs> 아, 소리 지른다. 아, 근데 영상 몇 개가 아니야?
4개 올라가는 거 개반대 큰일 났다 후반전 후반전 1, 후반전 2, 후반전 3, 후반전 4 큰일 났네
차, 촬영부장 형이니까 형이 알아서 해.
니가 니가 알지?
어?
니가 2, 3인 거 알지?
뭐?
후반전 2, 후반전 3 니가 얘가 4 내가 1.
어. 근데 이거 순서대로 올려야 되는 거 알지?
뭐 순서 상관없어. 그냥 2, 3 이렇게 올리면 되지 뭐.
뭔가?
어.
콩공 빨리 해야 되는데. 과연?
근데 그 1, 2, 3, 4를 다 시간 합쳐면 막 25분 이러면 <laughs> 이거 아닌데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 성준이 귀여워.
오이! 역습 한번 가자.
제발 닥쳐.
오. 와! 개빠르다. 잠깐만, 진짜 몰라. 아니야, 아니야.
오이. 아 이거 TV 사.
그니까. 잘 나왔다.
이거
연장은 싫은데. 넣을 거면 축구에 넣어줘. 재영이 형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서 김재우가 장재영을 제치고 골 넣는다며 MOM.
아 장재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?
그니까, 진짜 올.
장재영 올라가.
오, 올라간다. 장재영 올라가!
올라 아니 박스 안 박스 안으로.
아니, 올라가야지, 근데 진짜로.
그리고 올라가야 돼 지금 시간이.
오!
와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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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어.
장재영 올라가!
장재영 올라가.
형 거의 끝났어 올라가!
장재영 올라가. 진짜 올라가. 됐다. 김재우가 김재우 골 각이 나왔다.
이거 알리송 이거 알리송 골 알리송 골.
김재우.
제발 안 들어가면 개재밌겠다 레전드다.
제발. 그럼 이거 시영이 이거 시영이 이거.
레전드야 레전드야.
왜 김시영이야? 장재영 가운데로.
아 났다.
어, 어, 큰일 났다.
야, 왔다 왔다.
유진이 형 슛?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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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유진이 형 슛? 한번 다시 올려야지.
주영이 형!
주영이 형, 저 어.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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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봤어. 근데 많이 줄 듯? 주영이 형? 좀 지체 시간이 많았어.
어 왔다. 이거 이거 한 명만 튀기면 골인데.
어 맞아. 오늘 아까 넘어져 있는 사람 많았어. 아 이거 그럼 뒤로 빼지.
오! 오! 와!
에이!
와!
뭐야?
발이 왜 이렇게 높아?
그니까요.
와!
어, 개 잘했는데.
와! 방금 그냥 그냥 살짝.
너무 길었어.
아!
가슴 가슴으로.
야, 짱구 또 올라가냐?
왼쪽 대흉근으로 딱 받고 네, 이렇게 딱 받고 어.
어, 어 이렇게 문제 알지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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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 그냥 이렇게 툭, 그냥 툭 그냥 아니 세게 그냥
딱 딱 오는 거 이렇게 이렇게
장재영 영광 가자!
어. 과연 과연 오 좋다.
장재영 왔다.
와!
장재현이 났어? 장재현이 났어?
아, 장재영 왔다. 장재영.
와!
마지막 마지막
뒤로.
올려 바로 올려.
어이.
어이, 어, 어 진짜 아프게 했네.
어, 이거
콩공볼이야 콩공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.
어, 근데 컴공이 만약에 볼, 볼 일어나면 경기 끝나서
오. 오.
아이고.
와.
재우야 보여줘라.
붙여야 돼. 무조건 붙여야 돼. 여기.
맞다.
와! 아니 아니 지영이 형 있어.
김재우 가자!
한 번, 한 번 더 줄 듯? 한 번 더 줄 듯?
마지막 마지막 해봐 해봐 해봐.
어, 거의 마지막?
준영.
길게 줘야지.
결승이니까.
어.
와, 씨 빠르다.
존나 빠르다.
올려 그냥 올려.
아, 왼발 신중해야 돼, 지금.
와, 오.
어, 코너다.
어이구 뭐야?
코너야? 코너야?
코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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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다.
코너야, 스로야?
와 이거 사고 한번 나야 되는데.
스로인 스로인 스로인.
장재형 올라가.
어이.
오이. 와, 씨 끝났다.